모양몬이랑 같이 데이트도 하고 내가 선물도 줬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진짜 모양몬은 진짜 이제 끝이야. 어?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?
백현이가 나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지? 아니, 나는 진짜 이런 말을 태어나서 처음 들어본다고. 얘는 평소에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? 다시는 백현이랑 같이 못 놀겠어.
같이 내가 얼마나 아껴줬는데, 믿고 있었는데, 뭐 제일 귀엽다며, 뭐 제일 사랑스럽다며, 뭐 제일 누나 최고라면서.
찌엘이 누나가 평소에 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? 지금까지 했던 말은 모두 다 가식이고 거짓이었던 거야? 나만 진심이었던 거야?
아, 배고프다. 애들한테 엽떡 먹자고 해야지. 오빠, 오빠, 우리 엽떡 먹으러 가자.
아, 뭐 엽떡. 아, 맞다. 아, 모몬 오늘 나랑 같이 쇼핑하기로 했잖아.
응? 아, 맞다 맞다. 오늘 그날이지?
아, 쟤 백화점, 백화점.
나도 데리고 가, 나도.
아, 가자 가자. 알았어, 미안.
가자 가자.
아니, 나도.
모몬, 뭐 가지고 싶다 했지?
아, 나 모든 거 다 가지고 싶지.
어쩔 수 없지. 쟤라, 나랑 엽떡 먹으러 가자. <laughs> 아,
엽떡? 잠깐만, 엽떡 하니까, 어? 현지! 오늘 나랑 엽떡 먹기로 했지 않아?
어, 맞아, 가자, 가자.
뭐야? 야, 그럼 나도 껴줘.
<laughs> 가자!
야, 엽떡이면 나도 껴줘. 야, 어디가? 씨, 엽떡이면 나도 껴주지. 어이없네. 저 커플들 다 갈라놔야겠어. 이 솔로의 화살로 다 갈라놓겠어. 고고프렌즈에서 연애? 절대 안 되지. 너네는 오늘부로 다 헤어져. 커플 이딴 거 없어. 아, 백화점에 오빠랑 모몬이 와 있다 그랬는데 들어가 봐야겠어.
아니, 그래가지고 모몬 그때 너 먹는 모습이 너 진짜 이쁜 거야.
응. 아, 진짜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그랬나?
야, 한 10명이서 먹고 있는데 진짜 그 미모가 너가 진짜 제일 빛나나.
나 잘 모르겠는데.
너 왜 이렇게 이쁘냐. 와,
우와, 그렇게
아이, 참.
나 진짜 놀랐어.
이쁘다?
진짜.
아, 저
와.
아이, 뭐 그렇게까지.
알콩달콩 햄버거집에서 저러고 있네.
야, 너도 진짜 잘생겼어.
아이고, 주거지 바깥에 이쁘다, 잘생겨.
아, 진짜. 아, 왜 그래 너.
나도 난리가 났네, 아주 그냥.
뭐 가지고 싶다 그랬지 모몬? 아, 다 사줄게 다.
일단 가방 하나 사고,
쟤들을
가방?
아, 머리핀도 좀 살까?
다 무찔러줘야겠어.
머리핀.
헤어져라! 야! 맞았나?
야, 모몬, 너 이거 지금 햄버거 지금 몇 개째야 너 이거
응?
오,
지금.
뭐? 뭐야?
효과가 있어!
너 이러니까 너 지금 여기 뱃살 안 보여? 뱃살 이거 노란색 튜브 지금 만들어지고 있잖아.
야, 너 네 뱃살이나 봐. 얘 진짜 이상하네. 아,
그러면서 무슨 뭐 가방이나 뭐 핀을 사, 뭐 그 뱃살이나 빼는 그 약사.
오,
뭐? 뭐라고?
좋았어.
어.
싸워라, 헤어져라. 좋았어.
아유, 그니까, 뭐야, 뭐, 너 이쁘다고.
응? 뭐야? 벌써 풀렸다고?
야, 내가 뭐 방금 뭐라 해? 뭐라 했어?
아니, 뭔 소리야. 방금 내 뱃살이 어떻고 저떻고 햄버거를 한 입에 넣었는데 뭐 많이 해놓고서는 뭔 소리야.
어? 왜 그래, 모모?
진짜 열받게 하네 진짜.
야, 우리 방금까지 되게 좋았잖아.
뭐 좋기는 뭘 좋아.
모몬한테도 맞춰.
너 혼자 좋았겠지. 아우, 진짜 목타네. 아우, 큰일 나.
왜 그래, 왜 그래?
정신해야겠다.
아! 야, 이 못생긴 녀석아!
어이, 뭐야? 야, 너 나,
진짜 너 얼굴만 보면은 진짜 열받아가지고 숨을 쉴 수가 없어.
이거 효과
야, 뭐 숨을, 야, 너 방금 나 잘생겼다고 했잖아.
손에 있는 콜라 던져버려.
무슨 소리야, 내가 언제. 가까이 오지 마.
어이, 가까이 오지 말라고.
아유, 이 콜라 그냥 얼굴에 부어버려 그냥.
뭐 언제 어떻게 된 거야, 뭐.
어?
아, 왜 그래, 뭐뭐. 우리 좋았잖아.
내가 시키는 것도 하잖아.
좋기는 뭘 좋아, 이 냄새나는 놈아.
아, 냄새 난다고. 나 어제 너랑 만난다고 나 완전 다 씻고 빤스까지 잘 다려입고 왔는데.
아, 성공이다. 저 커플은 헤어졌을 거야. 자, 그 다음 엽떡 먹으러 간 평학이랑 모찌엘이다. 분명 식당으로 갔을 거야. 식당으로 가자. 아, 분명 이쯤에서 평학이랑 찌엘이가 있을 텐데. 아, 여기 있다, 얘네들. 뭐 저렇게 많이 시켰어? 이 커플도 깨지게 만들어주마.
이 평화치 많이 먹어.
아이, 고기 많이 있지. 고기 많이 먹어. 누나 고기 좋아하잖아.
아, 고기 내가 다 시켰지. 먹으면 고기 빼고 다 먹어. 아, 맛있다.
서로 먹여주고 난리가 났네. 아주 꽁냥꽁냥.
맛있겠다.
어, 아보카도도 잘 먹네.
이 손이 안 부러져.
나 아보카도 좋아해.
어, 진짜?
서로 칭찬해주고 안돼. 커플도 깨지게 해주마. 모찌엘한테 이 솔로의 화살을 쏟아자. 맞아라. 맞았나?
아, 뭐야.
어, 맞은 것 같은데?
너 괜찮아?
하나도 안 먹을 거면 만두는 왜 네 앞에 놨어? 너 내 얼굴 만두 닮았다고 놀리는 거지?
아니, 그게 아니라 만두 많이, 이거 많이 먹어.
맞아, 맞아, 맞아.
나는 만두 괜찮아. 안 먹어도 돼.
콜라 2개요 외쳤더니 자기는 콜라 못 먹는다고 이상한 녹차 같은 거 하나 시키고 말이야.
아,
너 맨날 내가 먹고 싶은 거 시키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지?
녹차를 시켜? 그거는 심했지.
어, 데이트하면서 녹차만 먹는 사람이 어디서 진짜 최악이야.
아니, 어쩔 수가 없어. 너 자리에 앉아서 얘기하면 안 될까? 자리 가서.
야, 버블티 먹어봐. 이거 못 먹지 너. 이거 소화 안 되니까 못 먹지. 이런 사람이랑 무슨 데이트를 한다고 내가. 아, 진짜.
헤어질 것 같아. 이 분위기는 헤어질 것 같아. 좋았어, 헤어져.
만두 먹고 진정해, 이거.
해줘봤자 소용없어. 쟤는 이미 화났거든. 너 이제 끝이다.
나 뭐가 만두 먹으니까 목이 맥혀. 아, 진짜. 아, 나 뭐 좀 줘.
콜라 아까 어디지? 콜라 하나 더 가져와 줄까?
이거? 아, 시원하다. 야, 여기 만두 맛집이네.
안 돼!
맛있다.
만두 맛있어?
안 돼! 만두로 화가 물렸어.
야, 만두 왜 이렇게 맛있냐 여기.
저 고기 만두였나봐.
너도 먹어봐. 이거 맛있어.
어쩔 수 없지. 평학이한테 한 번 더 쏴야겠어. 평학아! 헤어져라! 맞았나?
나는 위 아파서 콜라도 못 먹는데 혼자서 그렇게 콜라 맛있게 먹어도 되는 거 맞아?
내가 먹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. 갑자기 왜 그래?
아니, 나는 아파서 못 먹는데 앞에서 그렇게 시원하게 마시면은 내가 얼마나 서러워?
아, 아픈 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.
만두도 혼자서 다 먹고.
만두 버려 버려.
난 먹다 남은 음식만 먹으라는 거야? 뭐야 이거 바닥에 버블티도 던져놓고 뭐야 이거 다른 사람 다 민폐야 민폐 이런 거 쓰레기통에 다 버려야 된다고.
네가 치우던가. 갑자기 왜 저런데?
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
녹차 뜨거워서 못 먹겠네. 이거 누나가 주문했지?
너가 시켰잖아. 기억력도 안 좋아.
아니 이 더운 날씨에 녹차를 먹으라고? 어떻게 먹는데?
어?
이
그러니까 맨날 고기 먹으니까 내가 맨날 해산물밖에 못 먹지. 내가 먹을 게 뭐가 있다고 자꾸.
뭔 소리야?
커플도 곧 헤어지겠구만.
어디 보자. 모몬이랑 오빠가 여기 해변 쪽에 있는데, 그래, 나 때문에 싸우고서 서로 물에 빠지려고 바다에 온 게 분명해. 좋았어. 구경하러 가야겠다.
아, 모모, 아까 우리가 좀 이상해졌었나봐.
저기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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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아, 진짜 미안해, 미안해. 우리 데이트 하자고.
나도 미안해.
아니 뭐야, 더
와, 좋다, 좋아.
좋아.
알콩달콩해졌잖아.
아, 우리 아까 그 왜 그랬지?
그니까 기분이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.
아, 이상하네, 진짜.
커플들을 다시 한번 떼놔야겠어. 이번엔 모몬한테 먼저 쏜다. 모몬 헤어져라.
아! 아!
맞았나?
그니까 지금 오늘은 진짜 우리 마음껏 즐기자고.
야!
어?
너 겨드랑이 냄새 나니까 팔 빨리 내려놓지 못해?
어? 왜 그래?
너 때문에 지금 이 좋은 풍경이 다 망치잖아.
겨드랑이 냄새는 너 공주님 안기로 해가지고 여기 들고 오느라 내가 땀이 좀 나서 그래.
아, 진짜 어쩐지 안 씻은 티가 나더라니.
미안해. 그치, 겨드랑이 좀 내가 씻고 왔어, 모모.
아우, 이 물에다 씻으면 어떡해. 이 깨끗한 물이 너 때문에 다 더러워졌잖아, 진짜.
아, 모모 여기 바다인데 그 나 때문에 내 겨드랑이 때문에 여기 다 더러워졌다는 거 좀 너무하잖아.
그래, 그래. 너 다 바다에 들어가기 전에 안 씻었지? 너 딱 봐도 안 씻은 티가 나. 가까이 붙지 마, 더우니까.
아, 더우니까, 야, 더우니까 우리 바다 온 거잖아.
아, 좋았어, 좋았어, 서울에서.
모모 왜 그래?
그래, 크라이막스 이제 헤어지자. 그래. 이 아름이랑 떡볶이 먹으러 간다. 그래.
너 설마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? 너 설마?
뭐가?
어?
난 지금 너랑 놀아서 좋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?
어?
어, 뭐야, 모모 돌아온 거, 뭐야, 너 방까지 나한테 너 최후의 통첩을 하려고 그랬잖아.
어?
너 내 겨드랑이 냄새 때문에 너 좀 뭐 간다고 했었잖아.
아니 뭐야, 약효가 왜 이렇게 빨라?
어.
내가 그랬다고? 아니야. 나 너랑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?
아씨, 어쩔 수 없다.
그래? 아니, 그거는 좀 바로, 야!
아, 좋았어. 오빠한테 맞아서 명중이야.
너 괜찮아?
야, 너가 원하는 게 그거였어? 어? 너 내가 막 먹을 것도 많이 사주고 내가 여기에다가 공주님 안기까지 해가지고 와줬는데 뭐 겨드랑이야 뭐 어때? 네 겨드랑이도 막 냄새나. 너 정수리 냄새도 나. 어?
뭐? 정수리 냄새? 내가 오늘 아침에 씻고 나왔는데 뭐 정수리 냄새야?
그래. 아, 진짜 이거 지저분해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.
뭐 지저분?
이거
너만큼은 아니다.
같이 그냥 못 다니겠어 그냥. 다른 사람이랑 같이 왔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진짜.
뭐라고? 다른 사람이랑 같이 왔어야 돼.
아, 진짜.
너 근데 진짜 말 심하게 한다, 너.
진짜 시간이 아까워, 시간이.
시간이 아깝다고?
좋았어. 여기 커플은 이제 파멸이다.
아우, 저리 가 진짜. 아, 진짜 저기 가가지고 다른 사람이랑 놀아야.
나도 너랑 안 있어.
잠깐만. 젤이랑 평학이가 여기 워터파크에 있다고 뜨는데 젤이 어딨어? 저기 있다.
아까 우리 머리가 뜨거웠나봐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열 좀 식히자.
그러니까 좀 더워서 그랬나 봐. 이게
<laughs>
열을 시켜?
요즘 더워가지고 불쾌지수가 높아서 그래.
미안해.
아, 저 나 잡아봐라 하고 난리가 났네.
<laughs>
이거 맞아.
저쪽 저쪽이 진짜여야 되는데 이렇게 된 거 평학이한테 화살을 쏴야겠어.
청소하더라.
평학아, 헤어져라!
맞아라.
싸워라!
맞아라.
에?
맞았나?
누나 물총 한번 들어와봐.
아, 들었다.
나 한번 쏴볼래?
자!
어?
아니 이렇게 못 맞춰서 되겠어?
뭐야?
이거 물총 쏘는 법을 누구한테 배운 거야 진짜?
어? 아이, 편지가 가르쳐줬잖아.
점점 긁고 있어.
와, 뭐래?
나 그리고 저기 있는 워터 슬라이드 같은 것도 무서워서 못한다고 왜 이런 데 데려온 거야?
아니, 너가 무섭다고.
오, 그래.
더위를 식히려면 저기 어디 들어가가지고 시원한 카페 같은 데 나가서 앉아있지.
아, 잠깐만, 왜 그렇게 세게 쏘는 거야? 아파라!
아, 빨리 와! 일로 와.
아, 도망가! 왜 이래?
물총 쏘는 법은 직접 맞으면서 배우는 거야.
왜 이래?
일로 와.
살려줘! 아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!
<clears throat> 어?
어? 아니, 이거 약발이 점점 약해지네? 큰일 났다. 이번엔 제리가 화를 내야 돼!
그, 혹시 아니지?
제라! 맞아라! 맞았나?
뭐야? 아, 잠깐만. 아, 분위기 왜 이렇게.
헤어져.
아, 야, 너 내 얼굴만 노리고 쏘는 거지, 지금?
괜찮아? 아니, 왜 얼굴 노리고 쏴?
야, 나 화장한 거 안 보여? 데이트한다고 지금 화장하고 나왔는데?
내가 미안한데 내가 얼굴을 노리고 맞추진 않았어.
야, 그러면 내가 키가 작아가지고 얼굴밖에 안 보인다 이거야, 지금?
그래.
아니, 그런 건 아니지.
그렇게 싸우는 거지.
야, 나도 네 얼굴 안 맞춰줄게. 야, 키가 멀찌감치 커가지고 얼굴 맞춰지지도 않네, 이거. 야, 너 일로 와! 거기서!
좋았어.
아니, 총.
계속 쏴! 계속 쏘는 거야!
아,
이상하지? 갑자기 기분이 증오하게 될 거야.
놀랐잖아.
아니 그러니까 모몬 너가 먼저 잘못을 한 거잖아.
네가 먼저 잘못을 했잖아. 네가 먼저 말을 심하게 했잖아. 기억 안 나?
내가 뭐 심하게 해. 너가 먼저 심하게 했으니까 내가 심하게 한 거지.
야, 너 진짜 언제까지 사과 안 할 거야?
아, 먼저 해야지. 내가 뭘 했다고.
야, 나는 아까 사과했거든. 너 기억도 안 나냐? 금붕어야 그냥?
언제 그랬어? 내가 했으면 내가 먼저
수영도
역시 커플은 헤어졌을 때가 제일 아름다운 법.
미안하다고 그랬지. 어?
다음엔 누구를 쏴볼까?